여러분, 다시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한국과 국제시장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는 새로운 오토바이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바로 2026년형 쌍용 KGM 크루저가 공개되었는데요. 이 모델은 단순한 바이크가 아니라 스타일, 파워, 그리고 현대적인 기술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메탈릭 블랙과 deep 레드 듀얼톤 컬러로 출시되는 이 모델은 도로 위에서 강렬한 존재감을 보여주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외관 디자인, 엔진 성능, 예상 출시일, 그리고 가격대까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눈에 봐도 KGM 크루저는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메탈릭 블랙 바디는 묵직하고 카리스마 넘치는 분위기를 주며 deep 레드 듀얼톤 포인트는 우아하면서도 공격적인 느낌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이 색상 조합은 단순히 힘만 강조하던 기존 크루저 시장의 고급스러움을 더해주는 요소로 이번 모델의 강력한 매력 중 하나입니다. 날카로운 연료탱크 라인, 유려하게 흐르는 차체 디자인, 그리고 조각 같은 펜더는 크루저의 전통적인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미래지향적인 분위기를 풍깁니다. 전면부에는 wide LED 헤드램프가 자리 잡고 있으며 세련된 디테일이 더해져 밤에도 강렬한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긴 휠베이스와 낮은 차체는 크루저 특유의 안정감 있는 자세를 보여주지만 현대적인 비율 덕분에 올드해 보이지 않습니다. 두툼한 알로이 휠과 와이드 타이어는 디자인을 돋보이게 할 뿐만 아니라 주행 안정성에도 기여합니다. 매트 블랙 크롬으로 마감된 머플러는 듀얼톤 바디와 잘 어울리며 전체적인 고급스러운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라이더의 편안함에도 세심한 배려가 담겨 있습니다. 낮은 시트고 덕분에 안정적으로 발을 디딜 수 있으며 넓은 핸들바와 중간 위치의 footpeg는 장거리 주행에도 부담 없는 라이딩 포지션을 제공합니다. 동승자를 위한 공간도 충분히 고려되어 있어 투어링 바이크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계기판은 디지털 클러스터로 업그레이드되어 블루투스 연결, 내비게이션 지원 등 최신 기능이 포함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성능 면에서도 기대가 큽니다. KGM 크루저에는 새롭게 개발된 750세제곱센티미터에서 900세제곱센티미터 급 엔진이 탑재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크루저 팬들에게는 딱 맞는 배기량으로 묵직한 토크와 부드러운 가속감을 동시에 즐길 수 있습니다. 도심 주행은 물론 고속도로 cruising에서도 부족함 없는 파워를 제공하며 장거리 주행에서도 안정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줄 것입니다. 배기 사운드 또한 중요한 매력 포인트입니다. 깊고 묵직한 배기음은 크루저의 아이덴티티를 잘 살리며 지나가는 순간마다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냉각 방식은 수랭식으로 예상되며 장시간 주행이나 무더운 날씨에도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주행 안정성과 핸들링도 주목할 부분입니다. 새롭게 강화된 프레임은 고속 주행 시에는 안정감을, 저속 주행 시에는 부드러운 컨트롤을 제공합니다. 서스펜션은 전륜 telescopic 포크와 후륜 dual 쇼크가 적용될 것으로 보이며 울퉁불퉁한 도로에서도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제동 시스템은 dual 디스크 브레이크와 ABS가 기본 탑재될 것으로 예상되어 안전성 또한 뛰어납니다. 출시일과 가격을 살펴보면 쌍용은 2026년 하반기 한국 시장 출시를 목표로 하고 있으며 글로벌 출시도 수요에 따라 이어질 전망입니다. 예상 가격은 약 1,100만 원에서 1,300만 원 사이로 미화 기준 약 8,500달러에서 1만 달러 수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경쟁이 치열한 미드 크루저 시장에서 이 가격대는 매우 매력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 KGM 크루저는 단순히 새로운 모델이 아닙니다. 쌍용이 SUV와 자동차 브랜드에서 오토바이 브랜드 KGM으로 확장해 나가는 중요한 전환점이자 글로벌 시장의 한국산 크루저의 가능성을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디자인, 성능, 기술에서 모두 경쟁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메탈릭 블랙과 deep red 컬러 조합은 스타일을 원하는 라이더들에게 강력한 매력이 될 것이고, 편안한 라이딩 포지션과 시트 설계는 장거리 주행을 즐기는 이들에게 만족을 줄 것입니다. 또한 파워풀한 엔진 성능과 첨단 기술까지 더해지면서 폭넓은 라이더층을 사로잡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2026년형 쌍용 KGM 크루저 메탈릭 블랙과 deep 레드 듀얼톤 모델은 한국 오토바이 시장에서 가장 기대되는 모델 중 하나입니다. 공격적인 디자인, 첨단 기술, 그리고 강력한 엔진 성능을 모두 담아낸 이 모델은 합리적인 가격대와 함께 전 세계 라이더들에게 주목받을 만한 가치가 충분합니다. 내년 출시가 예정된 만큼 스타일과 성능, 편안함을 모두 원하는 라이더라면 이 크루저를 꼭 기다려볼 만합니다.